저기 한국노총에서도 근무하셨던 그 노동계 김성태 의원 전화 연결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의원 나오 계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예, 뭐 한국노총 사무총장도 지내셨고 노동 분야 전문가신데 오늘 경찰이 발표한 내용, 폭력 시위에 참여하지 않거나 쇠파이프를 휘두르지 않으면 일거리를 주지 않겠다라고 민노총이 비정규직을 동원했다.
예. 예.
이럴 수가 있습니까? 동의하십니까?
저도 상당히 그런 경악을 금치 못하는 내용인데요.
예.
이 경찰의 6일 수사 결과 발표에 따르면은, 민노총이 차량 7대를 동원해서 현장에 불법 시위용품을 보급했고, 산하에 또 일부 노조가 비정규직 근로자들에게 집회 불참 때는 일거리를 안 준다라고 협박할 정도로 확보한 것으로, 이 정황도 확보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게 만일 사실이라면요.
예.
이것은 노동운동의 대의를 저버린 아주 위험한 일이에요.
예.
특히 지금 비정규직의 차별과 불평등을 해소해야 될 문제가 노동운동 주체로서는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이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고 지켜야 할 민노총이 폭력과 위험 속에 가장 보호해야 될 대상인 비정규직을 강제로 앞세우는 그런 부분은 비민주적 갑질의 절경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예.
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의원님, 그런데 이제 이것이 이제 경찰이 조사를 더 해봐야 되겠지만 시청자들이 굉장히 국민 여러분 궁금해하는 게, 아니 민주노총 또는 노조가 일감을 주고 안 주고를 결정할 수 있는가?
예. 예. 예.
일감 주고 안 주고는 기업체 사장이 결정하지 왜 노조가 결정하지? 이런 의문이 많습니다. 실제로 노조가 비정규직의 일감 주고 안 주고를 결정하는 게 가능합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비정규직이라는 것은 사내 하청이나 도급업체를 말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본사의 정규직 노동조합이 이들에게 불이익을 가하는 것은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고착화된 노동시장의 이중구조에서 탄생한 그들만의 이 기존 노조 노동운동은 사회적 약자인 비정규직을 확대해서 기득권층의 권력을 더 강화해 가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 뭐 가령 뭐 특정 제가 노조를 지칭을 한다 그러면은 뭐 현대차 노조에서도 실질적으로 뭐 현대차 정규직보다 협력 하청회사 노조가 훨씬 숫자가 많다 그럴 정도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이번 민노총의 사례에서 볼 수 있다시피 이런 비정상적 노동시장의 악폐는 지금 한계에 다 다다랐어요.
예.
그 한시라도 빨리 노동자를 위한 구조개혁이 시급하다는 반증이죠.
예.
그러니까 협력 하청회사도 그 본청의 대기업 이 정규직 이 노조에 잘못 보이면은 일감을 제대로 확보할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사례도 많이 있어요.
예. 예. 의원님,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새누리당이 추진하는 노동개혁하면 비정규직 일자리가 좀 나아집니까?
예. 예.
정말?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일자리 창출 부분은 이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차별을 줄여줘야 되는 건데, 한번 비정규직으로 빠져버리면은 임금도 정규직의 절반밖에 받지 못해야 되고, 자라나는 아이들 이런 복지 보육 혜택도 정규직과 비정규직은 천차만별로 차이나고, 이런 차별과 차이를 줄여주는 게 한편으로는 노동개혁에서 한 부분이에요.
예.
이걸 무턱대고 반대만 돼서는 안 될 일이죠.
예.
그러니까 대기업 정규직 중심의 지금 민주노총 노조운동이 과연 대한민국에 지금 800만 명에 달하고 있는 이 비정규직 노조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노동인지 이번에 잘 자성해야 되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의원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 말씀드린, 예, 예.
네. 한상균 위원장에 대해서 좀.